여기 착륙하자. 신경 쓰지 마.
여기가 착륙하기 괜찮아 보여.
지금은 할 수 없어. 진입한다. 꽉 붙잡아. 조심해. 적이 내 가까이 떨어졌어.
알립니다. 퍼스트 블러드입니다.
퍼스트 블러드다.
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이미 안에 들어왔어.
제군들, 조종간 안전 풀어. 여기 적이 있다. 장전 중. 연막을 발포한다. 잠깐, 치료 중이다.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잠깐만 기다려. 쉴드 충전 중.
장전 중. 이쪽으로 가야 해. 적 처치. 당했다. 도움이 필요해.
장전 중.
갈게. 어서 일어나.
저 연기 좀 뿜어주지.
쉴드 좀 충전해야겠어. 치료 중이다.
어, 구역을 확보해. 다른 분대가 오고 있다. 이동 중.
공격받고 있다.
이동 중. 발각됐다.
공간 이동 중. 어, 적이다. 이봐, 공격받고 있어.
<laughs> 분재시켜주마.
아크스타 공격. 적 쉴드를 부쉈어.
잠깐만 기다려. 쉴드 충전 중.
장전 중. 아크스타 투척. 대열 중. 이봐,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를 부쉈어. 쉴드 충전 중.
케어 패키지 전달 중. 이동 중. 발각됐다.
쉴드 좀 충전해야겠어. 테르밋 수류탄 먹어라. 치료 중.
장전 중.
사격당하는 중. 당했다. 쓰러졌어.
여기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다른 분대가 공격. 이번엔 내가 쓰러졌어. 여기 공격받고 있어. 좋아, 일어나. 내 하나를 다 제거했어.
킬 리더입니다.
새로운 킬 리더다. 조심해. 당했어.
이쪽으로 위치를 바꾸자. 이쪽으로 위치를 바꾸자. 적이다. 적 접촉. 내 신호 확인해.
사격 개시. 공격받고 있다. 적 쉴드.